파리에 오신 것을
아니?
파리는 또 언제 생겼어? 처음 해보는 맵인데?
뭐지? 이건 33 하면 되는 건가? 뭐지?
응?
33. 오케이. 3회 3딜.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저분
딱 봐도 두 개인데.
난 왜 여기 있는 거지?
4만원.
어?
여긴 어디지?
어? 응?
여기 어디야?
방어구 여기 있어요?
4만원.
4만원?
분피다. 아이.
공격하고 있어요.
에이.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좀 나아졌죠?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위도우.
리퍼, 리퍼 개피다. 나이스.
위도우 잘하는 것 같으면서 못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 뭐야. 레벨대가 낮아서 그런가?
뭐야?
<laughs>
뭐야?
제가 도와드릴게요.
뭐야? 일부러 재우려고 기다리고 있었더니 죽네.
제가 방패로 막아드릴게요.
뭐야. 잘하네? 뭐야, 나갔어. 뭐야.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공격받고 있어요.
뭐야, 진짜 초보네? 뭐야. <laughs> 나 이거, 페널티 좀 페널티 좀 해야겠다, 이거.
파라, 파라.
너무, 너무 양악이다, 이 정도면. 초보처럼 합시다, 초보처럼.
방어구 여기 있어요?
와, 겁나 아프네.
<laughs> 진짜, 야, 너 뭐해, 거기서. 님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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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좀 낫죠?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방어구 받으세요.
너무 무섭잖아.
너무 앞에서.
겐지.
너무, 너무 앞에서.
파라 떴다, 파라 떴어.
심각하게 너무 앞에서 싸우는데.
방어구 여기 있어요? 시스템 최대 철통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지. 지점 확.
나갔어. 나갔어. 님은 거기서, 아.
궁극의 현실이.
<laughs> 이 방벽이 왜 여기 있어?
제가 앞장서요.
잘 가. 밀어냈어?
아, 나갔어. 개미안해진다. 개미안해진다, 진짜. 아, 내가 너무 심했나?
영웅님, 일어나세요.
메르시. 메르시 컷해야 되는데, 개피인데.
내가 너무 심했대.
아깝군.